<clears throat> 공주님, 잠깐 뵈도 괜찮겠습니까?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나가 빨리.
어.
가! 나가라고! 구경 났어! 나가라니까!
아, 제가 그 동물을 하나 가져왔는데 말입니다. 애견샵에서 봤는데 다리가 다쳐서, 근데 어제 보니까 또 다 나았다고. 알고 보니까 자기가 열심히 운동을 했대요.
뭐야 너. 나도 그래서 운동하라고? 어디다 대고 교과서질이야.
정말입니다. 어, 기적이라고 할 정도로. 그러니까 공주님께서도 재활 훈련을.
에이, 미친 새끼야. 내가 그런 소리 하면 줄줄 울면서 일어날 줄 알았어?
예, 노래도 합니다. 달려라 하니. 자, 해봐.
이게 좀 놀아줬더니 어디서 겁대가리 없이.
아까는 정말 너 했잖아. 그 해보자. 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. 아, 이게 얘가 아, 그래. 이게 이, 왜 그러지?
야, 네가 그 아저씨보다 훨씬 낫다, 야. 솔직하잖아. 줘봐요. 네 주인이 그러디? 오, 너 뭐 빙신이라고. 그걸 뭘 또 외웠어? 응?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?